걱정하지 마세요. 아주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입니다. 유방암 환자분들은 유방암 수술을 꼭 다 받으시잖아요. 그죠? 그런 분들 중에서 종종 수술 후에 나왔더니 너무 부어요. 손발이 너무 부어서 깜짝 놀랐어요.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유방암 수술에만 국한된 문제는 아니고 보통 이제 좀 암 수술, 특히 큰 수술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호소를 하는 현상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수술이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마취가 아직 덜 풀렸을 때는 정신이 없죠. 그죠? 그러다 회복실에서 이제 병실이 와갖고 한두 시간 정도 지나니까 이제 완전히 정신이 들었어요. 근데 이제 갑자기 이렇게 보니까 손발이 퉁퉁 부어 있는 거예요. 다리도 이만큼 부어 있고 팔도 이렇게 부어 있고. 그러면 놀라실 수 있습니다. 오, 나 혹시 림프부종 온 거 아니야? 뭐지? 왜 부은 거야? 잘못된 거 아닐까? 이러실 수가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아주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이렇게 부었는데 어떻게 정상적이냐? 자, 우리가 전신 마취를 해요. 그리고 나서 그 마취는 금방 깹니다. 그래서 어떤 거를 해야 되냐면 마취약을 계속 투여를 해야 돼요. 근데 그 마취약은 마취약만 투여하는 게 아니라 수액에 섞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시간이 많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만큼 마취약이 많이 필요하고 그 마취약을 많이 주기 위해서 수액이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보통 유방수술은 뭐 짧으면 1시간 초반대, 길면 한 3, 4시간, 서너 시간, 그렇기 때문에 소변줄을 안 넣는 경우도 꽤 종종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수액이 많이 들어간 거에 비해서 이제 빠져나오질 못하니까 온몸이 붓는 경우가 꽤 종종 있을 수가 있어요. 특히 전절제를 하고 재건 수술을 하신다 그러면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지거든요. 그런 분들에 있어서 종종 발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단지 물이 많이 들어가서 생긴 현상이고 시간이 지나면 다 해결이 됩니다. 다 소변으로 배출이 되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부으신 분들은 화장실을 좀 자주 가시게 될 겁니다. 그거 말고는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놀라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되게 주치의 선생님한테 이거 많이 부었다고 왜 그러냐고 하면은 의사 입장에서는 사실 뭐 아무것도 아닌데 뭐 이러고 <laughs> 그냥 대꾸도 안 하고 넘어갈 수 있어요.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 그 정도로 아무 일도 아니라는 의미니까 주치의 선생님들이 너무 바빠서 그런 쓸데없는 거는 취급도 안 해. 약간 이런 <laughs> 마인드시기 때문에 그냥 그러고 넘어간 거지. 너무 나는 지금 심각한데 왜 저렇게 아무 얘기도 안 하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별일 아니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뭐 이렇게 부은 것 같은 경우는 정말 하루 이틀이면 금방 다 없어집니다. 그래서 근데 하루 이틀 지났는데도 안 빠진다? 그러면 추가적으로 이뇨제를 쓴다든지 뭐 그럴 수가 있는데 사실 그런 경우는 거의 보질 못했어요. 유방암 수술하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 거의 보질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하루 이틀 지나면 다들 퇴원을 하시잖아요. 나 이렇게 아직도 부어있는데 어딜 집에 가라는 거야 하실 텐데 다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되게 부은 것도 부은 건데 막 욱신욱신 아파요. 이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어차피 그거는 일시적인 현상이고 부종과 함께 해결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수술 안 되는 가슴인데 왜 팔다리가 아프죠? 그런 분들이 있는데 너무 걱정 마시고 좀 기다려 보세요. 근데 하루 이틀 지났는데도 계속 그런다? 그러면 한번 주치의한테 얘기를 해서 뭐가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는데 거의 대부분 문제가 있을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수술하시느냐고 너무 고생 많으셨는데 거기다가 몸이 붓고 그래서 놀라셨죠? 괜찮은 겁니다. 걱정 마시고 잘 회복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